오늘의 하이라이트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이런 영상은 없었다. 원인원티비가 인사드립니다. 엑스라이트 누런 모니터를 캘리브레이션으로 보정해보았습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 X-rite i one Display studio 캘리브레이터예요. 설명서에는 소프트웨어를 받을 수 있는 홈페이지 주소가 적혀 있었어요. i one Display studio 제품도 살펴볼까요? 이 제품을 선택한 이유는 믿을 수 있는 팬톤사의 제품이며 티지에스에서 무상 에이에스를 받을 수 있어서예요. 디퓨저를 앞쪽으로 돌려주니 모니터를 측정하는 렌즈가 보입니다. 캘리브레이터를 편하게 모니터에 고정하도록 무게가 있는 추도 달려 있었어요. 추의 버튼을 눌러서 자유롭게 조절도 가능합니다. 유에스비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연결하기 편리할 것 같아요. 프로그램 설치 방법은 엑스라이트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소프트웨어를 다운받습니다. 맥 버전과 피씨 버전이 따로따로 있으니 알맞게 선택하여 다운받아주세요. 다운이 완료되었다면 프로그램을 실행시켜주고 설치 언어를 선택해주세요. 한국어도 지원돼서 편리했습니다. 프로그램 설치를 완료하려면 시스템을 다시 시작해야 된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이제 설치된 아이콘을 실행해볼까요? 더블클릭. i one Display studio 모델을 선택해주고 왼쪽에 있는 선택 항목에서 Workflow를 선택합니다. 교정할 디스플레이어를 선택할 수 있었어요. 사진, 비디오, 사용자 지정. 사용자 지정에는 백색 포인트의 광원, 휘도, 감마 값을 자유롭게 지정할 수 있어서 편리할 것 같아요.
손쉽게 사진으로 선택해주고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게 되면 측정 장치를 컴퓨터에 연결하라는 메시지가 나옵니다. 이제 캘리브레이터를 노트북에 연결해 볼까요? 연결을 하고 기다리면 색상 패치 측정 화면으로 바뀌고 디스플레이어 하드웨어 설정 항목을 선택할 수 있었어요. 자동 디스플레이어와 밝기, 대비 및 알지비 등을 수동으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제 측정 프로세스를 시작해 볼까요? 디퓨저가 렌즈를 덮고 있다는 메시지가 나오고 뒤쪽으로 회전시켜주는 방법 설명이 잘 되어 있었어요. 다음으로 최선의 결과를 얻으려면 측정 장치가 디스플레이에 편평하게 안착해 주어야 해요. 편평하게 잘 설치가 되었다면 확인 버튼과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제 본격적인 측정을 시작합니다. 백십팔 개의 색상 패치를 측정하는 과정이에요. 백십팔 개의 패치를 측정하고 측정 후 확인 과정을 거치게 되면 아이원 디스플레이를 이용한 모니터 교정이 완료됩니다. 측정 시간은 약 오 분 정도 걸리며 측정이 끝나면 측정 전, 후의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방금 측정한 프로파일 값을 저장도 가능하며 프로필 알림 기능으로 교정 시점을 알아볼 수도 있어서 더욱 편리합니다. 다음으로 교정 전과 후의 결과를 비교해 볼까요? 백색 포인트, 타겟, 달성, 흑색 휘도, 휘도, 대비율 등의 정보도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프로그램에 있는 샘플 이미지를 통해서 디스플레이 교정 전의 상태와 후의 상태도 비교가 가능합니다. 어둡고 칙칙했던 부분이 생기 있게 바뀐 걸 확인할 수 있었어요. 바탕화면의 변화도 캡처 사진을 통해 차이가 생긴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점, 엑스라이트 i one Display studio는 안드로이드 기반의 스마트폰에도 calibration을 할 수 있다고 해요. 설치된 컬러 트루 앱을 실행해 볼까요? No Device Found 메시지가 나오면 i one Display studio를 연결할 차례예요. C타입 젠더와 간단하게 연결만 하면 준비는 끝이 납니다.
확인. 또 확인. 설명이 이미지에 자세히 나와 있어서 따라하면서 손쉽게 calibration을 할 수 있었어요. 마지막으로 표시된 스마트폰 액정에 올려줍니다. 초간단. 시간이 다소 오래 걸리니 빠른 배속으로 넘어가 볼까요? 노란색 게이지 바가 끝까지 차게 되면 교정 작업이 완료됩니다. 이번에도 교정 전과 후의 사진을 비교해 볼까요? 육안으로도 쉽게 차이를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최고의 화질로 넷플릭스를 감상해 볼까요? 이외에도 라이트룸, 포토샵, 유튜브 동영상 편집 등에 유용하게 잘 쓰일 것 같습니다. i one Display studio 리뷰 영상 잘 보셨나요? 타 제품에 비해 가성비 인정합니다. 강추. 바이바이. 오늘 영상도 봐주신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인사를 올리면서 유용한 정보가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꾹꾹 눌러주세요.